오늘 준비한 차량은 도요타 86입니다.
Be.
감흥이 없죠?
Yeah. To the finish line. Everywhere you look, he's right on time.
근데 오!
With a siren stare, racing through the open air, he's out there. Oh, yeah. Everywhere you look, he's right on time. Moving to the beat. Can you feel the heat when the tires kiss the street? Step back into Racer, a Ridge Racer. He gives me what I need. One more when it's Ridge Racer, a Ridge Racer. I feel the need for speed. Step back into Ridge Racer, a Ridge Racer. He gives me what.
근데 이게 아마 도요타 86 하면은 아 이거 너무 벌써 이게 좀 오래되고 이거 너무 오래되고 좀 옛날 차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겠지만, 제원은 조금 부족하지만 200마력의 20토크, 가벼운 무게와 차량 밸런스로 이 모든 거를 커버하고 이 차량은 절대로 수치로 타는 차가 아니다, 뭐 이미 너무 많은 수식어들이 뭐 인터넷에 나와 있는데, 하지만 오늘 준비한 차량은 조금 특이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바로 도요타 86 터보 차량입니다. 그러면 이 차에다가 터빈을 달았다는 거는 이제 출력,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직진하는 그런 고속 주행이나 그런데 이제 순간적인 가속에서 조금 불만이 있어서 아마 차주분이 세팅을 했을 텐데, 저 뒤에 있는 커다란 GT윙 때문에 고속에서 이 차가 더 불안해요. 그러니까 제가 속도를 뭐 말씀을 드릴 수가 없겠지만, 법적 제한 속도를 조금 더 이상을 달렸을 때, 어느 정도 속도를 지났을 때 앞에 그립이 점점점 없어지고 핸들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아마 뒤에 있는 GT 윙 때문에 차가 뒤쪽으로 좀 눌리면서 앞에 그립이 좀 빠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조금 이상한 차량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과급기를 달았으면은 이제 순간적인 출력과 토크감 그리고 고속에서에 대한 그런 출력 부족으로 인해서 과급기를 세팅을 했을 텐데, 그런데 저렇게 커다란 윙을 달면은 고속에서는 더 불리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좀 차량 세팅이 근본이 없는 <laughs> 그런 차가 되지 않았을까? 예, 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브리지스톤 포텐자 RE004가 꼽혀 있는데, 이 차량 세팅에는 조금 어울리지 않는 타이어가 꼽혀 있어요. 솔직히 이 차량에다가 저는 가장 어울리는 타이어는 만약에 제가 터빈을 달고 이렇게 정말 멋있게 차를 세팅을 했다면 타이어는 최소한 설포지나 아니면 제가 사랑하는 난강 NS2R 정도를 꼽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되는데, 이 차의 브리지스톤 RE004는 조금 아쉬운 세팅입니다. 이제 좋아하는 winding 도로로 왔는데요. 이 도요타 86에서는 이런 winding 도로에서 정말 진가가 나온다고 하는데, 과연 이 터보 엔진을 단 도요타 86 어떠한 성능을 보여줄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스포츠 모드를 놓고요. 그리고 매뉴얼로 놓고 VDC는 스포츠 모드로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뒤가 토크가 너무 한 번에 부스트가 붙기 때문에 조금 무섭긴 해요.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오토미션인데도 downshifting은 되게 잘 되는 편이에요. 터보 엔진이지만 이거를 지금 7000rpm까지 끝까지 돌리고 있거든요. 어우. 그리고 서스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조금 소프트하게 세팅을 해놨어요. 이거를 감쇄력을 올려봤자 이런 데선 그립이 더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예, 감쇄력은 소프트하게 맞춰놨습니다. 어우! <laughs> 아, 이거 차 재밌네. 이 터보 엔진의 이 짜릿함, 이 토크감은 순정보다 재밌긴 하네요. 오! <laughs> 아, 오토여도 86은 86이다. 예. 그리고 오토미션이라 그래서 차라리 이건 제 생각인데, 수동 미션을 어설프게 운전할 바에는 차라리 이렇게 오토미션을 끄는 게, 어우, 뒤에가 지금 춤을 추고 난리가 났습니다. 차라리 오토미션을 끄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됩니다. 오토미션도 나쁘지 않아요. 아마 86을 고민하시는 분들, 아마 뭐야 나는 이거 수동 운전을 할 수가 없는데 이거 오토미션 사면은 너무 구리지 않을까, 아니면 좀 부끄럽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오토미션도 86입니다. 네, 충분합니다.
下手をするとね、マニュアルのやつをやっつけるぐらいのレベルになってますよ。そのオートマのスポーツモード。まあこうパドルだったりしますけれども、マニュアルであわわわわわわなんてやってる人よりは、オートマのスポーツモードの方が早いと思います。で、10年ぐらい前はね、そのスポーツモードって言っても、こうアップしようがダウンしようが勝手になんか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みたいなね、勝手に上がったり、で、ダウンなんかしても全然反応しなかったりね、そういうオートマスポーツだったんだけど、近頃のオートマスポーツは本当に反応しますよ。そのレブもちゃんとバンバンバンバンバンバンって効いてるし、自分でこうアップしないといけないし、で、自分がこうブレーキングしてターンして落としたいところで落ちてくれるっていうね。これはね、本当なんかもう今の時代、オートマの方がもしかしたら早いんじゃないかなっていう、レーシングカーに近づいてきてますね。ですから、皆さんもマニュアルじゃなきゃと思ってる人たちは、時代遅れになりそうですので、ご注意ください。近頃のオートマスポーツは非常にレベルが高いです。
요즘에 나오는 이런 오토미션들도 rev matching도 되고 정말 좋습니다. 거기다가 286에 달려 나온 이 아이신인지 어떤 뭐 자트콘지는 모르겠지만 이 세팅조차도 어우 사랑스럽네요. 어우, 예전에 86 순정을 가지고 winding을 왔을 때도 정말 재미나게 타고 있는데 터보를 다니까 무서워요. 지금 이 차를 악셀을 끝까지 가져갈 수가 없어요. <laughs> 오우, 오우, 씨. 이게 터보가 붙으면은 이게 제어를 할 수가 없어요. 진짜 이 차는 S2000이 아니라 이 차가 정말 과부제족이라니까요. 갑자기 4000rpm에서 full boost가 붙는데 어우, 이거 컨트롤하기가 정말 무섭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차라리 이 차의 출력이 조금 부족하다고 느끼면은 저라면은 싱글 터보를 세팅하는 게 아니라 저라면은 슈퍼차저를 달 것 같아요. 물론 뭐 이건 개인의 성향이지만 저라면은 뉴트럴하게 출력을 쭉 뺄 수 있으면서 컨트롤하기 쉬운 슈퍼차저가 낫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데 뭐 이건 뭐 개인의 차이인 거죠. <laughs> 이거 차주가 사고 내지 말고 갖고 오라고 했는데 와, 이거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디퍼런셜도 세팅이 좀 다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순정 LSD를 이제 버리고 아마 뭐 1.5A짜리 LSD를 와우 튜닝을 한 것 같은데, 아, 차가 제가 전에 탔던 S2000보다 이 차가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10배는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와, 이거 진짜 미쳤는데요, 이거 진짜? 아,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이게 고속도로에서 탈 때는 이런 느낌이 안 났거든요. 근데 와, 이거를 winding으로 지금 가지고 오니까 그냥 미친 차가 됐어요. 미친 차. 뒷바퀴는 지금 이 차량의 출력을 제어를 못 해가지고 뭐만 하면은 지금 계속 뒤에는 스핀이 나고 있고요. 아, 이거 타이어가 에러예요. 지금 이거 이 차에는 설포지를 꼈더라면은 정말 재미나게, 더 재미나게 탈 수 있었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어우, 이게 언더가 엄청 심해요. 여기서 속력을 조금만 더 내면, 욕심을 내면은 바로 언더가 나서 반대편 차선으로 떨어질 것 같아서 속력을 빨리 내질 못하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궁금하신 게 86에 이미 winding 그런 능력은 많은 매체에서 접했겠지만 오토미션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했을 거예요. 왜냐면 86 오토미션을 사시는 분들은 약간 부끄러운지 도요타 86 오토 탄다 그런 거를 약간 내세우지 않거든요. 하지만 실제로 서킷 기록이나 그런 매뉴얼에 그렇게 빠지진 않아요. 수동차를 어설프게 타시는 분들은 차라리 이 오토미션을 타는 게 더 빠르고 더 재밌을 거예요. 이거 86 오토미션 타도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일상 도로에서도 오토미션을 탔을 때는 그냥 편안하게 탔는데 이런 winding에 와서도 오토미션 나쁘지 않는 것 같아요. 와. 물론 downshifting에서 가끔 한번 멍 때릴 때가 있긴 해요. 하지만 못할 정도는 아니에요. 이거는 제가 감히 컨트롤할 수 있는 차의 영역을 넘었습니다. 그냥 저는 만약에 86을 산다고 하면은 순정만 타도 재밌을 것 같아요. 물론 수동에 비해서는 약간 그런 좀 체결감? 그런 박진감이 좀 운전을 하는 그런 재미는 좀 덜할 수가 있지만 오토 미션을 뭐 탄다고 해도 이 86의 재미를 다 느낄 수 있습니다. 오토 미션만 사도. 한번 타볼래?
네.
타볼래? 옆에 타봐. 네, 지금 이제 타는 친구가 라네보 차주거든요. 이게 도요타 86이 뭐 기름을 적게 먹는다 뭐 그랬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과급기를 달았잖아.
그죠.
그래가지고 적게 먹기는 개뿔 <laughs> 엄청 먹어. 진짜 심각해.
이제 NA 같은 경우는 여기서 출력이 워낙 낮기 때문에 NA는 그냥 여기서 악셀을 더 가져가도 지지고 해도 차가 이렇게 무섭지가 않았는데 얘는 부스트가 확 붙어버리니까, 그러니까 마치 터보렉 붙듯이 부스트가 붙어버리니까 너무 무서워.
부스트가 확 근데 확실히 이 앞이 가벼운 느낌은 있네요.
앞이 가벼운 느낌이. 그래가지고 앞에 그립이 많이 없어. 안 그래도 이 차가 언더가 되게 심한 차량인데 더 심해졌어요 지금. 거의 뭐 앞에 그림 없이 그냥 다녀요 그냥. 오토미션인데 변속 괜찮지 않아요?
빠른 것 같아요. 아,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쵸?
네.
빠르다고 하기엔 좀 그렇고 그냥 나쁘진 않은 것 같아.
네. 우와! 우와! 고갯길의 이제 제왕은 라데부터.
<laughs>
<laughs> 우와!
이 차를 그리고 나는 아예 그냥 NA로 탈 것 같아. 굳이 여기다가.
딱 그 만들 때 했던 말이 이제 인간과 교감할 수 있는 최적의 마력이라고 해가지고.
근데 맞는 말 같아.
네,
200마력에 20토크거든. 이게 원래 순정이.
네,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 컨트롤하기도 되게 편하고 그냥 운전하기 가장 편한 마력이 한 200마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네,
나는 그냥 후륜 구동으로 봤을 때 이 차한테 이 차한테 터보 차저는 출력이 너무 과해.
그죠,
만약에 이 차를 차주분이 어떤 생각으로 이거를 터보를 세팅했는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출력에 대해서 약간 목마름이 있어서 이 차를 터보를 세팅을 하고 지금 보면은 막 브렘보 4P에 뭐 흡기 배기 뭐 GT 엄청난 튜닝을 했단 말이야.
네,
막 보강바도 달고.
그죠,
그러면 나라면 이거 쓸 돈이면 솔직히 저라면은 출력에 목마름이 있었다면은 이 차는 그냥 이 차대로 두고 그냥 200마력에 이렇게 밸런스 좋은 이런 FR 차량으로 그냥 이렇게 두고 나라면은 그냥 벨로스터 N을 한 대 더 샀을 것 같아.
그죠,
나라면
그죠,
벨로스터 N이나 아니면 골프 7세대 같은 거, GTI 같은 거 그런 거를 샀을 것 같아. 여러분들 제가 항상 영상에서 말하는 게 저는 뭐 가성비 가성비 그런 얘기를 하는데 도요타 86이 생각보다 수리비가 비싸.
그죠. 그게
진짜 비싸. 내가 봤을 때는 솔직히 가성비는 86이 좋다라고 하기는 조금 애매해. 그러니까 출력도 그러니까 출력을 생각하면서 이 차를 이렇게 접근하시는 분들은 엄청난 후회를 하실 테고, 그리고 만약에 이 한 대로 나는 차량 한 대로 모든 거를 뭐 다 하겠다, 뭐 출퇴근 데일리도 하면서 서킷 주행도 하고 주말에는 이렇게 뭐 winding도 가볍게 나오고 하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솔직히 86보다 나는 감히 말씀드린다면 벨로스터 N을 사는 게 더 좋지 않나?
네, 네,
이 오토미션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값이 4,800이었거든.
네. 어,
수동 차량 같은 경우가 4,500이었나? 4,300이었나 그랬고. 그러니까 국내에서 대한민국에서 도요타 86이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싸.
네. 아,
86이. 그래가지고 이게 욕을 조금 많이 먹었거든. 처음 출시했을 때 대한민국 사람, 그러니까 오너들은 호구냐, 이 차가 나오고 벨로스터 N이 이 시간대 2012년도 당시에 같이 나왔더라면은 아마 좀 더 안 팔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솔직히.
네. 더 안 팔렸지 않았을까.
그래서 조금 아쉬워. 그러니까 이거를 가성비로 접하기는 좀 그렇고, 이 차를 사시려는 분들은 그냥 좀 출력에 대한 욕심도 좀 없고 후륜구동의 교과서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한번 타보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제가 뭐 아까 영상 중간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오토미션을 사도 86의 재미는 뭐 100%는 아닙니다. 100%는 아니지만 그래도 86의 이런 뭐 운동 성능과 86의 재미는 충분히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아, 나는 수동 운전을 못 하는데 86을 오토로 사면은 조금 뭐 부끄럽지 않을까 하는데 전혀 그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86 오토미션 재밌게 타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오토미션이 여러분들 알다시피 수동보다 시세가 많이 싸요.
네,
한 400, 500만 원 정도 더 저렴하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86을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다들 이제 세컨 카 개념으로 수동 차량을 찾지 오토미션들을 잘 안 찾거든요.
네. 그죠.
저한테 뭐 여쭤본다면은 만약에 뭐 도봉구 주민님은 그래가지고 이 86을 오토미션을 살 거예요 라고 물어본다면은 아마 이거 실내를 보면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거 물론 뭐 다른 매체에서 이미 뭐 많이 안내를 했지만 그래도 이거 이 영상을 통해 가지고 아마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래도 이거 신차값이 4천만 원이 넘는 4천만 원 중후반짜리 차량인데 그래도 실내는 4천만 원이면은 국산차로 쳐서 G70도 살 수 있잖아.
일본 차는 실내 감성은 이제 오로지 운전에만 라네고도 실내가 아주 절망적이어가지고.
아, 운전에만 포커스를 해서 한번 제가 한번 이거 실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이렇습니다. 그래도 시트는 이제 약간 순정 자체가 세미 버킷으로 되어 있고요. 이 순정 시트에 대한 큰 불만은 없는데 조금 아쉽죠. 이게 뭐예요? 이게 플라스틱이거든요. 플라스틱? 플라스틱인데, 아, 이걸 또, 아, 이거 뭐야? 뭐 프리즘이야? 프리즘? 카본도 아니고, 아, 재질이 싸구려 느낌이에요. 정말로. 이거는, 제네시스 쿠페도 이 정도는 아닌데, 그치? 이 정도는 아니지 않아? 아, 이거 참, 뭐 실내는 심각합니다. 근데 뭐 4천만 원의 값어치는 이 차의 뭐 무게 밸런스와 그냥 엔진 그리고 LSD 그런 거에다 다 썼나? 근데 이게 또 엔진도 도요타 게 아니야. 엔진은 스바루 거야. 스바루 박서 엔진에다가 도요타가 한 거는 직분사만 이렇게 넣어준 건데, 그래서 이게 또 제가 또 도요타 까면은 또 우리 또 86 또 동호회에 또 좌표 찍혀가지고, 아까 뭐 말씀드린 것처럼 도요타 86을 사실래요 안 사실래요 한다면은 굳이 이렇게 터보 엔진을 달린 86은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저한테는 제 운전 실력에는 200마력에 20토크, 그냥 순정 도요타 86, 오토가 됐건 수동이 됐건 그냥 순정 86을 산 다음에 그 200마력을 끝까지 다 써가면서 이런 winding에서 운전을 하는 게 저한테는 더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가장 저렴한 매물, SK 엔카에서 저렴한 거, 저는 그냥 가장 저렴한 도요타 86을 사는 게 낫지 않을까. 그게 가장 가성비가 좋지 않을까. 순정, 그냥 순정 브레이크에 순정 서스 세팅만 돼 있어도 그냥 저는 그냥 순정을 탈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차주한테 미안하네요. 네. <laughs> 아마 여러분들 호기심이 해결이 됐을지 모르겠네요. 오토 미션을 사도 됐는지 안 됐는지. 예, 오토미션 86 사도 된다. 이거는 제 생각입니다. 86 차키? 원래 이랬나?
원래 이래요.
아, 이 키. 그래도. 아, 86. 86. 아니, 누가 어떤 사람이 너한테 왜 스바루 차도 아니고 도요타 차인데 왜 스바루 마크 달고 다니냐, 왜 스바루 룩하냐, 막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네. 네. 스바루 BRZ랑 도요타 86이랑 사이언 FRS랑 같은 차인데, 게다가 심지어 이거는 GT86이랑 그 FRS는 스바루 군마 공장에서 만들어지는데
응. 그치? 응. 응, 응.
그걸 모르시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좀 솔직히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시다시피 엔진은 거의 뭐 99% 스바루 거야.
근데 네. 그냥 스바루예요. 근데
그냥 인젝터 기술만 <laughs> 넣었지. 솔직히 그렇잖아.
제 차는 컨버전도 해놨어요.
어.
앞에 BRG 범퍼 꽂혀있고, 네.
이게 BRG 거야? 차이가 뭐가 있어? 일반 도요타랑?
일반 도요타랑요?
뭐 그냥 뭐 이런 거 STI 이런 거 뺐지? 아, 이 램프가 좀 다른가?
사실 아니, 이 범퍼 형상이 조금 달라요.
어, 아, 그래?
근데 형은 그냥 일반인의 시선이라서 아마 안 보이실 텐데, 생각보다 제가 그 86에 대한 환상이 엄청 컸거든요.
어. 어, 나 안 보여. 어.
생각보다 조금 아쉬웠어요.
아, 순정일 때 그냥 순정일 때 어.
그러니까 순정일 때 느낌이 생각보다 이 체결감이나 이런 게 조금 아쉬웠어요.
<clears throat> 음. 아, 이거 다 오픈 흡기구나.
네.
이쪽으로 인테이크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빨아서 넣어주는 거구나.
오늘 인수하러 오신 거 맞으시죠?